우리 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삼백육십오 장 찬양 드리겠습니다. 마음속에 근심 있는 사람 주 예수 앞에 다뢰어라. 슬픈 마음 있을 때에라도 주 예수께 아뢰라. 주 예수 앞에 다뢰어라. 주 우리의 친구니 무엇이나 근심하지 말고 주 예수께 아뢰라. 눈물 나며 깊은 한숨 쉴 때 주 예수 앞에 다뢰어라. 은밀한 죄 내게 있더라도 주 예수께 아뢰라. 주 예수 앞에 다뢰어라. 주 우리의 친구니 무엇이나 근심하지 말고 주 예수께 아뢰라. 괴로움과 두려움 있을 때 주 예수 앞에 다뢰어라. 내일 일을 염려하지 말고 주 예수께 아뢰라. 주 예수 앞에 다뢰어라. 주 우리의 친구니 무엇이나 근심하지 말고 주 예수께 아뢰라. 죽음 앞에 겁을 내는 자여 주 예수 앞에 다뢰어라. 하늘나라 바라보는 자여 주 예수께 아뢰라.
주 예수 앞에 아뢰어라. 주 우리의 친구니 무엇이나 근심하지 말고 주 예수께 아뢰라. 아멘. 오늘 주신 하나님 말씀은 디모데전서 이 장 일 절에서 칠 절까지 말씀입니다. 디모데전서 이 장 일 절에서 칠 절까지를 봉독하겠습니다. 그러므로 내가 첫째로 권하노니 모든 사람을 위하여 간구와 기도와 도고와 감사를 하되 임금들과 높은 지위에 있는 모든 사람을 위하여 하라. 이는 우리가 모든 경건과 단정함으로 고요하고 평안한 생활을 하려 함이라. 이것이 우리 구주 하나님 앞에 선하고 받으실 만한 것이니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으며 진리를 아는 데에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하나님은 한 분이시요 또 하나님과 사람 사이에 중보자도 한 분이시니 곧 사람이신 그리스도 예수라. 그가 모든 사람을 위하여 자기를 대속물로 주셨으니 기약이 이르러 주신 증거니라. 이를 위하여 내가 전파하는 자와 사도로 세움을 입은 것은 참말이요 거짓말이 아니니 믿음과 진리 안에서 내가 이방인의 스승이 되었노라. 아멘. 아, 디모데 전서 그리고 후서는 바울 사도가 에베소에서 목회하는 디모데에게 보낸 편지입니다. 바울은 디모데를 아들이라고 불렀는데 그것은 바울이 영적으로 낳은 아들이라는 그런 말입니다. 당시 선생과 제자의 관계를 아버지와 아들이라는 용어로 사용하는 것이 널리 통용되었기 때문에 영적인 스승이다라고 보면 되죠. 바울이 이 차 전도 여행 때 디모데를 만났고 그때부터 디모데가 바울의 전도 여행을 따라다니면서 바울에게 신앙교육을 아주 철저하게 잘 받습니다. 물론 이제 그 어머니와 외할머니로부터도 신앙교육을 잘 받았죠. 결국 바울이 제일 신임하는 동역자 중에 한 사람이 된 것입니다. 그래서 아들로까지 표현하게 된 것이죠. 바울은 로마 감옥에 이 년 동안 갇혀 있다가 석방된 뒤에 디모데와 함께 에베소에 왔습니다. 거기서 바울은 디모데를 권해서 에베소에 머물도록 합니다. 왜냐하면 에베소 교회에 거짓 교사들이 들어와서 다른 교훈, 즉 이단 교리를 가르치면서 성도들을 미혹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가장 믿을 만한 디모데를 권해서 에베소에 남아있게 하죠. 물론 디모데야 바울과 함께 떠나기를 원했겠지만 바울이 그에게 권해서 에베소에 남아서 이 교회의 진리를 수호하고 교회를 안정시키도록 한 것입니다.
바울이 말합니다. 전에 너를 지도한 예언을 따라 선한 싸움을 싸워라. 믿음과 착한 양심을 가져라. 디모데에게 이렇게 권면하고 있어요. 극단적인 이단자인 후메내오가 있었고 율법 선생이 되고 싶어서 족보와 율법주의에 창념하고 집착했던 알렉산더가 교회를 혼란 속에 빠뜨렸기 때문에 그들로부터 교회를 지켜내라는 것입니다. 그들로부터 이상한 이야기를 들은 뭐 여인들이나 그런 사람들이 사람들 앞에서 자꾸 미혹하는 소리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디모데가 그곳에 있어서 이상한 소리 못하도록 복음을, 진리를 전하도록 했던 것이죠. 일 장 이십 절에 내가 사탄에게 내줬다라고 한 말로 봐서는 그들은 교회에서 제명된 것으로 보입니다. 이 후메내오와 알렉산더 말이죠. 그러면서 바울 사도는 디모데에게 하나님의 일을 하는 사역자들과 또 성도들이 가장 우선순위에 두고 해야 할 일이 무엇인지를 가르쳐주는 것이 오늘 말씀입니다. 일 절에 보면 그러므로 내가 첫째로 권하노니. 첫째로라는 것은 가장 우선순위 그리고 제일 중요하다는 그런 의미로 사용되었습니다. 첫째로 권하노니 모든 사람을 위하여 간구와 기도와 도고와 감사를 하되. 가장 중요한 첫 번째가 뭐예요? 바로 기도입니다. 귀신 들린 자를 치유하고 치유하지 못하고 쩔쩔매던 이 제자들에게 주님이 찾아오셨습니다. 산에 올라가셨다 내려오셨죠. 어, 그자, 그러자 귀신 들린 자의 아버지가 주님께 와서 제발 아들을 좀 살려달라고, 살려달라고 구하니까 주님께서 그 아들에게 있는 귀신을 꾸짖으셨습니다. 그랬더니 귀신이 즉시 쫓겨났죠. 그날 밤 제자들이 주님께 조용히 물었습니다. 왜 우리는 안 됩니까? 그러자 주님께서 말씀하셨죠. 믿음이 없어서 그렇다. 그리고 또 말씀하셨습니다. 기도 외에는 이런 유가, 이런 종류가 나갈 수 없느니라. 주님은 평소에도 제자들과 그리고 우리들에게 기도의 본을 보여주셨습니다. 사실 늘상 이야기하듯이 우리 주님이야말로 기도하지 않아도 될 만한 분이지만 습관적으로 기도하셨습니다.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 아버지와 소통하고 아버지와 연결되고 교제하기를 기뻐하셨던 것이죠. 새벽에 또 저녁에 밤새 기도하셨고 바쁠수록 기도하셨고 사역을 앞두고 기도하셨고 무시로 기도하셨습니다. 기도의 본을 보여주셨어요. 왜냐, 왜요? 그만큼 기도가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주님도 그렇게 기도하셨는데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한다는 사람들이, 교회에서 봉사하고 충성한다는 사람들이 기도하지 않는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기도 없는 사역은 주님 없이 나 혼자 일하는 거예요. 그러니 그 일에 능력이 없고 열매도 없고 기쁨도 없는 거예요. 열심히 하지만요, 힘들어요. 나중에는 시험 들고 탈진합니다. 이게 내가 했기 때문에 그래요. 칭찬 들으려고요. 칭찬이 없으면 또 시험 들고, 주님이 없기 때문입니다. 기도 안 하기 때문이에요. 우리는 범사를 기도로 시작하고 기도로 진행하고 기도로 마무리해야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감사해야 되죠. 그게 주님을 의지하고 섬기는 자의 자세입니다. 첫째로 기도하되 모든 사람을 위하여 기도하라고 했죠. 그 둘째는 이 절에 보니까 임금들과 높은 지위에 있는 모든 사람들을 위하여 기도하라 했습니다. 그래야 이 환난과 핍박이 줄어들고 그래야 자유롭게 평안 가운데서 신앙생활을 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 그 지도자들, 임금들과 높은 지위에 있는 사람들이 기독교인들을 미워하는 경우가 많았거든요. 미워하면 그만큼 핍박이 심한 거예요. 그러니까 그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게 중요한 겁니다. 왜 모든 사람을 위해 기도하라고 했냐면 사 절에 보니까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으며 진리를 아는 데 이르기를 원하시기 때문입니다. 우리 주님도 모든 사람을 위해 자기 몸을 십자가에 대속물로 주셨습니다. 그렇게 하나님과 사람 사이에 주님이 중보자가 되어 주셨어요. 우리를 그렇게 하나님 안에서 화목케 하셨고, 우리 하나님과 원수된 우리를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는 자가 되게 하셨습니다. 얼마나 귀합니까? 그 복음을 전하라고 바울도 세우시고 디모데도 세우시고 이제 저와 여러분들도 세워주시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그 영혼들을 위해서 기도해야 한다는 겁니다. 책임이 있는 거예요. 모든 사람을 위해 기도할 책임이요. 그렇다면 우리 기도의 지경이 넓어져야겠죠. 나를 위해서 기도하던 그 기도가 가족으로 확대되고, 가족을 위한 기도가 이제 우리 교회 지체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걸로 확대되고, 교회 전체를 위해 기도하고, 또 민족을 위해, 그리고 세계 열방을 위해서 점점 기도가 확산되어야 합니다. 기도가 그만큼 넓고 기도의 지경이 넓은 사람, 깊어지는 사람이 장성한 그리스도인입니다.
모든 사람을 위해 간구해야 합니다. 간절히 기도하는 것이죠. 또 모든 사람을 위해 도고, 중보기도하라는 것이죠. 또 이 모든 기도를 감사함으로 아뢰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면 우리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능력이, 하나님의 역사가, 하나님의 구원이 더욱 넘친다는 겁니다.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들의 기도를 통해서 일하시기 때문입니다. 기도하는 자를 통해서 주님의 기적이 흐르고요. 기도하는 자를 통해서 주님의 치료가 흐르고요. 기도하는 자를 통해서 영혼 구원과 부흥의 역사가 흘러가는 겁니다. 우리 교회가 그렇게 기도하는 교회 되길 바랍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그 기도의 밀알이 되어 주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 교회를 통해서, 여러분을 통해서, 기도하는 자들 통해서 우리 하나님께서 이루실 일이 상상할 수 없을 겁니다. 오병이어 그보다 더 큰 기적이 기도하는 여러분 통해서 우리 하나님께서 일으켜 주실 줄 믿으시면서 담대하게 믿는 기도로 주님 앞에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하시는 아버지, 우린 연약합니다. 부족합니다. 주님 없이는 아무것도 할 수 없고 살 수가 없습니다. 그러면서도 우리가 왜 이렇게 기도를 게을리하는지 모릅니다. 하나님, 긍휼히 여기시고 불쌍히 여겨 주시옵고 다시금 기도의 단을 쌓으며 모든 일을 행하든지 오직 주님께 맡기고 기도함으로 아버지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그런 귀한 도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모든 일에 주님 앞에 선하고 모든 일에 주님을 의지하고 모든 일에 주님께 기도할 때 우리 하나님께서 그들을 통해서 놀라운 일을 허락하시고 우리 하나님의 놀라운 구원의 복음을 증거하시고 기적을 베푸시고 주님의 능력이 창일하게 하실 줄 믿습니다. 주여, 우리가 그 도구가 되게 하시고 우리 노은중앙교회가 기도하는 또 교회, 또 성령 충만한 교회, 우리 하나님의 영광이 가득한 교회 되어 날마다 부흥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일을 더욱더 능력으로 믿음으로 순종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믿음으로 기도하는 모든 성도들의 간구와 기도 제목을 주께서 들으시고 역사하시고 응답하여 주시되, 특별히 육신의 질고로 어려움 당하고 경제적으로 어려움, 또 코로나십구로 어려움 당하는 모든 지체들을 주님께서 붙들어 일으켜 세워주시고 힘주시고 치유하시고 강건케 하여 주시옵소서. 미얀마 양곤 한인중앙교회 김은경 범한균 선교사님, 또 지금 한국에 나와 계신 이선희 양은순 선교사님, 우리 하나님께서 건강과 능력으로 붙들어 주시고 주님 주신 사명 잘 감당케 하여 주시옵고 아버지 성령의 놀라운 역사가 그곳에 나타나게 하여 주셔서 수많은 영혼이 주께 돌아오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주님 앞에 나온 사랑하는 성도들을 기억하시고 특별히 이제 수능 시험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우리 수능을 준비하는 모든 학생들이 주님 안에서 좋은 컨디션 가지고 최선을 다해 끝까지 열심을 다할 수 있게 해주시고 좋은 열매 거두게 하여 주옵소서. 그들의 영혼을 우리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시고 그 영혼들이 세상으로 돌아가는 것이 아니라 온전히 주님만 사랑하는 귀한 자녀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의 놀라우신 은혜를 사모하는 모든 심령들에게 오늘도 성령으로 역사하실 줄 믿사옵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